재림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십이 과 넷째 날 수요일 공부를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교과 시간에 참여한 우리 모두에게 지혜를 주시고 말씀이 우리의 삶에 복이 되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날 사건의 전조로 나타난 신약의 기록들을 살필 때에 우리 마음에도 충성의 결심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넷째 날 제목은 초기교회가 당한 박해입니다. 어제까지는 구약성경, 특히 다니엘 이 장과 삼 장에 기록된 사건이 마지막 때에 있을 사건의 전조가 됨을 배웠습니다. 오늘과 내일은 신약성경에 기록된 제자들과 예수님의 경험이 역시 마지막 날 예언된 사건들의 전조가 되는 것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의 저자가 설명하는 것처럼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삶은 처절하고 매우 가혹했습니다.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라 그리스도교인이 된 사람들은 동족들인 정통 유대인들로부터 미움과 정죄를 받아야 했고, 뿐만 아니라 이교 로마 제국의 핍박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하는 삶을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이십일 세기의 신앙인들이 예전보다 더 다양한 유혹거리들이 많기 때문에 믿음을 신실하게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는 말에 반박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일 세기에 뜨겁게 신앙을 시작했다가 수많은 핍박에 시달린 초기 교회 신앙인들에 비해 우리는 분명 너무 긴장감 없이 편안하게 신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전통을 무시한다고 비난당했고 황제 숭배를 강요하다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 순교를 당하게 되었죠. 예수님의 제자들, 초기교회의 사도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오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빌더라. 야고보는 헤롯에 의해 참수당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일하다가 순교당한 것이죠.
베드로도 잡혀서 옥에 갇혔습니다. 그 말은 곧 죽을 것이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육 절과 칠 절을 보시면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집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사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곁에 서매 옥중에 광채가 조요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가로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했다는 것은 처형을 계획했다는 것입니다. 사형 집행 전날 밤에 베드로가 천사의 손에 의하여 구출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놀랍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성도들은 베드로를 위해 노심초사 기도하고 있는데 베드로는 세상 편하게 잠을 자고 있더랍니다. 어찌나 깊이 자는지 천사가 옆구리를 쳐서 깨워야 일어날 정도로 푹 자고 있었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에 의하여 감옥에서 빠져나와서 신자들의 품으로 살아 돌아왔습니다. 물론 이렇게 남은 사역을 위해 기적적인 손길로 구원을 받았던 베드로도 후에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죽음으로 영광을 돌리게 되었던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사도들의 핍박과 순교를 주목하면서 교과의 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백칠십 페이지 마지막 단락입니다. 물론 베드로는 기적적으로 풀려났고 모여있던 신자들의 집회 장소를 향했다. 신자들은 베드로를 구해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었으면서도 그가 정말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믿지 못했다. 성경에 그들이 깜짝 놀랐다고 기록된 것은 우리가 얼마나 자주 기도를 하면서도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담력을 거의 갖지 못하는지를 생각하게 한다. 어떤 신자들은 목숨을 건졌지만 죽임을 당한 이들도 있었다. 마지막 때가 가까워질수록 같은 일이 반복될 것이다. 여기에서 두 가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기도에 대한 우리의 자세입니다. 당시 신자들이 베드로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으면서도 베드로를 보자 믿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주목하게 합니다. 우리도 너무 자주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지는 않는지요. 내가 기도를 하기는 했는데 뭐 꼭 그렇게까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어?
라고 생각하는 어떤 의심 섞인 기도라고 할까요? 하나님의 역사를 눈앞에 보면서도 내가 이런 응답을 바라고 기도를 했던가? 기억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경우는 아예 안 들어주시거나 이 정도는 못하실 것이라고 단정을 짓고 하나님, 이렇게는 안 되더라도 요만큼만 해주시면 제가 감지덕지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경우도 있죠. 저자는 실제적 믿음의 담력 부족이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신앙에 있어서 후퇴하지 않고 전진할 수 있도록 앞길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담대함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으십니까? 부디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저자가 짚어주는 또 하나의 생각할 거리는 바로 같은 믿음인데 다른 결과를 보게 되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야고보에게는 기회가 없었고 베드로에게는 세컨 찬스가 있었습니다. 같은 병에 걸려도 어떤 사람은 기도로 낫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그 질병을 계속 간직해야 하거나 때로는 목숨을 잃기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누구의 기도의 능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누가 덜 충성해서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지신 계획에 따라 각 사람을 사용하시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충성할 때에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책임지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이런 일이 더 자주 반복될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여러분, 죽음에도요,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죽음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의 죽음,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나타내기 위하여 자기 목숨을 아깝게 여기지 않은 자의 죽음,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럽힐 바에야 끝까지 아름다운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며 선택한 자신의 죽음. 여러분, 이런 죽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죽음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너 나를 사랑한다고 고백했지. 너의 앞길이 십자가의 길이 될 거야. 네 맘대로 네 뜻대로 살지는 못할 거야. 하지만 너 나를 따라와라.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으로부터 같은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신 그분의 음성이 우리의 귀에 매일 들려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자꾸만 편한 길로, 이 길이 주님께서 가라신 길이 아님에도 당장 나만 편하고 내 가족이 편하면 그만이지 하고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따라오라 하시면 여러분, 다른 것 생각하지 않고 따라가기로 결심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사도행전 십이 장의 사건이 마지막 날에 있을 사건의 전조가 된다는 관점에서 다음과 같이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나타나고 있는 성도의, 피, 성도에 대한 핍박은 마지막 날에 짐승의 권세가 성도들을 경-, 공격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십이 장에 나타난 베드로의 투옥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백성이 억압과 감시 아래 놓일 것을 나타내고 있지요. 그리고 사도행전 십이 장의 교회의 간절한 기도, 성도들의 기도는 마지막 날에도 마지막 때에 성도들의 인내와 기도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이 장에 천사가 구출하는 그 장면은 바로 마지막 날에도 하나님의 기적적인 보호와 구원이 성도들에게 있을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나타난 예기치 못한 구원은 바로 마지막 날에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반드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재림과 성도들이 느낄 구원의 기쁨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방식으로 임하실 것을 우리는 미리 알 수 있습니다. 백칠십일 페이지 영감의 교훈에 기록하고 있는 시대의 소망 육백육십구 페이지의 인용문을 함께 나누시고 오늘 교과 공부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장래를 아셨다. 어떤 이는 목베임 당하고 어떤 이는 십자가에 달리며 어떤 이는 고립된 바다의 바위섬으로 유배당하고 다른 이들은 박해와 죽음을 당할 것을 보셨다. 그분은 시련을 당할 때에 그들과 같이 하시겠다는 약속으로 그들을 격려하셨다. 이 약속은 조금도 그 효력을 상실하지 않았다. 주께서는 당신을 위하여 감옥에 갇히거나 외로운 섬에 추방당한 충성스러운 종을 모두 알고 계신다. 그분은 친히 당신의 임재로서 그들을 위로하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우리 예수님의 약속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탄의 유혹과 핍박이 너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찌 될까? 가족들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 미리 앞서 걱정하고 언제든 위협이 찾아오면 내 살 길부터 궁리하는 우리 모습을 자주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이토록 부족한 우리를 용서하시고 마음에 주님께서 주시는 위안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